대단한 일, 세계 평화, 우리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너무 멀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일의 바탕으로, 그 상상력을 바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살아내는 삶의 가장 구체적인 그 한 가지 일을 이루십시오. 하십시오. 그럴 때 그 일을 통해서 그 놀라운 더 큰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평화의 일, 그 일이 곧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더기쁜설교, 오늘은 복음이란 무엇인가 네 번째 말씀으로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또 마침 오늘이 설날 당일입니다. 어, 오늘은 복음은 평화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복음은 믿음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복음이 믿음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기 때문이죠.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 곧 은혜 때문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이 역사 속에서 일어났기 때문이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예, 화목입니다. 그러한 관계 회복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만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이 화목의 일은 사실 전 우주적인 일로 일어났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새롭게 되었죠. 이것을 말할 때 우리는 평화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평화하면 어떤 것이 떠오릅니까? 피스, 예, 평화. 국어사전에는 평온하고 화목함, 전쟁 또는 분쟁, 일체의 갈등이 없이 평온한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평화로운 상태이죠. 전쟁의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평화를 여러분은 맛보고 계십니까? 예, 그렇죠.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상황은 여전히 남북한에 대치하고 있는 상황, 예, 정전 상태 혹은 휴전 상태입니다. 종전 선언을 하려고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은 여전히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입니다. 여전히 다시 전쟁이 발발할 수 있는 상황을 안고 있죠. 평화는 성경적으로 말할 때 히브리어로 샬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샬롬이라는 뜻이 평화, 평강, 평안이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우리 보통 예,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안녕인데 그것보다 더 넓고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해서 완전함, 하나됨, 조화, 번영, 건강함, 충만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학적으로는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에서 형성된 내적인 조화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까지 미친 상태를 말합니다. 소위 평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를 평화, 호의, 우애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또 행복, 번영, 복이라고도 할 수 있는 말이 이 평화, 샬롬 혹은 에이레네라는 말의 뜻입니다. 구약의 샬롬은 만족, 만족을 줌이라는 이런 의미까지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적인 만족과 내적인 만족 모두를 포괄하고 있는 굉장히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만족이라는 개념의 샬롬은 어떤 보상, 지불이라는 개념으로서 복의 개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샬롬은 예, 복이라는 개념과 맞닿아 있죠. 한편 신약에서는 이 평안 혹은 평화라고 하는 에이레네는 전쟁이 없는 상태로서의 평화뿐만 아니라 무질서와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화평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전반절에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의 평화는 어떻게 온 것일까요? 이 땅에 임한 평화가 있습니다. 이 샬롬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 땅에 평화가 주어졌습니다. 화평의 복음, 평화의 복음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 예루살렘 입성 때에 예루살렘 예, 마지막 유월절 본인이 공생애 삼 년을 하시면서 죽으시기 바로 전 그 유월절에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을 말하는 거죠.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겨졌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복음이 전해져서 예, 그곳이 그 교회가 평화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평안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죠. 에베소 육 장 십오 절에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라고 하면서 이 복음을 평안의 복음이라고. 그러니까 복음의 별명이 평안의 복음입니다. 화평의 복음입니다. 평화의 복음입니다. 이 세상에 임한 이 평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화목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하나님과죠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그 일은 곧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고 이루신 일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화평, 평화를 일구어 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루어진 평화, 믿는 이들에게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평화이죠.
이 평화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탄생 시에도 선포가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천사가 이야기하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이 땅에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평화는 하나님과 사람 간의 관계 회복, 화목이죠. 이 화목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회복, 심지어는 사람과 자연과의 화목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죄로 어그러진 세상의 회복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 평화는 이렇게 넓고 깊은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평화는 이 땅에서 어떻게 누려질까요? 이 땅은 어떻게 평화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서 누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 평화의 나라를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이 평화 가운데 있어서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예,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이런 예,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라는 그런 불안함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마음의 화평을 잃기도 합니다. 북한의 갑작스러운 도발이나 일본이나 중국과의 적대관계 등으로 인한 갈등, 또 우리가 예, 국가 내에서도 좌파 우파 간의 이념 간의 분쟁, 그렇게 크게 안 가더라도 일터에서의 어려움, 심지어 가정에서 부부 간의 갈등, 형제 간의 싸움, 또 친구 간의 대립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속에 있는 평화가 깨지기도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땅에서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화평의 복음, 평안의 복음을 우리는 어떻게 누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힘을 많이 가진다면, 세계적인 권력을 가진다면 해결이 되겠습니까? 세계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미국 대통령, 혹은 또 예, 한국에 우리가 대통령이 된다면, 혹은 유엔 사무총장이 된다면, 아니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세계적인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되거나 삼성의 씨이오 이재용 회장이 된다면 세계적인 평화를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세계적인 평화가 권력이나 돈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애는 쓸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우리가 대단한 권력을 갖거나 돈을 갖는다고 해서 세계 평화를 바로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계적인 평화, 기아의 해결, 기후 문제의 해결은 그렇게 쉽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국가 간의 예, 힘의 균형, 조화, 갈등 이런 부분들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들 간의 경쟁, 그 속에서 조화, 균형, 치열한 공방들이 보이지 않는 전쟁터로 이 세상에 움직여가고 힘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력을 가진다고 또 돈을 많이 가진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세계적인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복음은 평화일 수 있을까요? 우리는 평화를 일구어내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평화를 일구어내는 자는 누구일까요? 오늘 두 가지 말씀으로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첫 번째로 평화를 일구어내는 자는 평화를 맛본 자입니다.
너무 거대한 이야기를 해서 좀 멀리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합니다. 평화를 맛본 자가 평화를 일구어냅니다. 누가 평화를 일구어냈습니까? 예수님이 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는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무슨 뜻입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한다는 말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곧 예수님이 화평을 이뤄내셨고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예수님의 형제가 될 것이라고, 작은 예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화평케 하는 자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의 형제라고, 작은 예수라고 불리는 그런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평화를 일구어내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이 이루신 그 평화를 맛보는 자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을 맛본 자는 또 다른 평화를 일구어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일구어내셨습니다. 이전에는 결코 이루지 못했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뿐만 아니라 만물의 회복을 예수님이 이루어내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분이 이루신 평화를 맛봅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누리는 믿는 자의 평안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화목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화평을 만들어내는 자가 됩니다. 그러한 화평을 일구어내는 공동체, 조직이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화평을, 하나님의 평화를 일구는 자로 사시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현실적으로 그렇다면 이 평화를 어떻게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평화를 일구어내는 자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평화를 상상하는 자입니다. 상상하는 자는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믿는 자라는 말입니다. 상상은 현실이 된다는 말이 있죠. 믿음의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평화를 일구어내시고 그렇게 이루어내신 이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믿는 자의 상상은 말씀에 기초한 상상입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이 땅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평화를 상상하는 자는 그러한 하나님의 평화를 일구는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더 큰 평화 이야기 속에 우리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영적 현실을 보여주는 본문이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평화를 일구어내는 자들을 피조물도 자연 만물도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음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그 평화를 갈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평화는 자연 만물까지도 바라고 있습니다. 자연 만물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기후 문제, 환경 문제까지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상력의 힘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현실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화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평화를 상상합니다. 그리고 그 평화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합니다. 현실주의자들은 그것이 너무 이상적이지 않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상을 바탕으로 한 상상력은 이 땅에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상상력은 현실의 어려움과 폭력 앞에서 당당히 맞서서 펼쳐내는, 그래서 이 땅의 폭력의 현실을 바꾸게 되죠. 복음이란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라고 믿었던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평화의 나라를 만드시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신학자인 스탠리 하우어스가 평화의 나라라는 책에서 그러한 상상력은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돈이 많아서도 권력을 가져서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평화를 맛보았고 그 평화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상상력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현실은 비극적입니다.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일들을 우리는 자주 경험합니다. 목도합니다. 인내함으로 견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평화가 기쁨으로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쁨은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예상치 않은 때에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인해서 경험하게 되는 기쁨입니다. 설을 맞이하면서 너무 어려운 이야기를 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전에는 결코 오지 않았던 평화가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러한 평화를 우리 삶의 어려움과 갈등 속에서도 평안으로 경험한 자, 맛본 자는 새로운 이야기를 상상하게 됩니다. 이 상상은 성경의 이야기이고 이 이야기의 끝은 하나님이 결국 승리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상상력을 바탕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일궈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역사 속에서 일궈내신 그 일을 우리 공동체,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가 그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샬롬의 공동체입니다. 샬롬을 일구어내는 공동체이고 복음의 평화임을 만들어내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써내려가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평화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 되십시오. 대단한 일, 세계 평화, 우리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너무 멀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일의 바탕으로, 그 상상력을 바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살아내는 삶의 가장 구체적인 그 한 가지 일을 이루십시오. 하십시오. 그럴 때 그 일을 통해서 그 놀라운 더 큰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평화의 일, 그 일이 곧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우리는 평화의 복음을 맛본 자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평화의 도구로, 평화를 일궈내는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삶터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고 평화의 사도로 화평의 도구가 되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고 계십니다. 교회를 쓰고 계십니다. 교회인 나를 쓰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십시오.